커리어적인 성공, 개인의 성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겠다 하신 분들은 반드시 읽어야 할 책입니다.
대중성도 있으면서도 퀄리티가 높은 책. 그릿 작가님, 애덤 그랜트 교수님, 최고의 작가 중에 한 명이 다니엘 핑크. 다니엘 핑크가 뭐라 그랬냐면은
오랜만에 대단한 책이 나왔다. 이 책은 자기 개발에 관한 최고의 걸작이다. 세계적인 자기 개발의 거장들이 다 이 책을 추천을 했습니다.
누가 썼냐? 미시간 엠비에이에서 베테랑 교수님인 수잔 애쉬포드 교수님이 쓰신 책이에요.
당신은 개인적으로 꿈꾸는 자아상도 있고 일도 잘하고 싶으며 세상의 영향력도 발휘하고 싶다. 나는 당신이 그런 사람으로 차츰 성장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 이 책을 썼다.
이 책에서 제안하는 유연함의 기술을 이용하라. 유연함의 힘을 이용하라. 환경에 휘둘르지 말고 환경을 이용하라. 멀리 내다보면서 체계적으로 성찰하라. 너무 좋아요, 진짜.